안녕하세요. 쑥쑥안숙입니다. 가을이 깊어지고 있는 날 경기도 단풍 명소인 오산 물향기수목원을 다녀왔습니다. 경기도 오산시에 있는 경기도 물향기수목원은 예로부터 맑은 물이 흐르는 곳이라 하여 이름이 지어졌다고 합니다. 물과 나무와 인간의 만남이라는 주제로 물을 좋아하는 식물과 관련된 습지 생태원, 수생식물원, 호습성 식물원 등의 주제원을 위주로 십구 개의 주제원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곳에는 천구백이십여 종의 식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럼 수목원을 둘러보면서 가을 단풍에 흠뻑 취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않으셨죠? 감사합니다. 단풍잎은 다 떨어졌네. 향토 예술의 나무원입니다. 와, 로터스 국화야가 그냥 너무 예쁘네요. 또 예술의 나무원. 아, 국화 향기 너무, 국화 향기 너무 좋아요. 이야. 오. <laughs> 와, 여기는 수생, 수생식물원입니다. 여기가. 오, 저기 단풍나무원이 가장 예쁘죠? 가을에는. 이야, 너무 예쁘다. 단풍나무원이에요. 단풍나무길을 이렇게 걷습니다.
음, 단풍 속을 헤맵니다. <laughs> 너무나 예뻐요. 와, 정말 예쁘다. 물향기수목원의 단풍이, 단풍원이거든요. 단풍원의 단풍이 이렇게 아름다워요. 아, 우. 야, 단풍 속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야, 정말 좋다. <laughs> 아, 아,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오, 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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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정말 좋다. 아, 정말 단풍나무원이 예쁘다. 야, 갈대밭 들어가 보자. 호습성 식물원입니다. 음, 정말. 어, 동물 같아. 와, 대나무밭이 앙상하네. 여기는 분재원입니다. 공작 단풍이 이렇게 눈길을 끄네요. 정말 예쁘네. <laughs> 야, 나무 감이 나뭇잎은 다 떨어졌는데, 이야, 감이 주렁주렁 달렸네요. 감이 주렁주렁 달렸어요. 오, 싱싱하네.
이야, 이야, 소나무길입니다. 이제 단풍나무원으로 왔네요. 여기는 해송길이에요. 여기는 메타세쿼이아가 단풍이 졌어요. 색상이 틀리네. 너무 멋지다. 와, 물방울 온실이에요. 여기는 생태원 가는 길이에요. 습지는 생물의 생식과 발달의 초기 단계에서 필요로 하는 환경으로 이용되는 서식지입니다. 아, 여기는 습기가 있는 곳이라 꽃도 더 아름답다. 정말 예쁘게 물들었네. 이야, 어, 끝내주네. 경기도 물향기수목원 무궁화원입니다.
여기는 잔디마당입니다. 재밌게 노네. 평일날인데 유아원에서 이렇게 많이 왔나요, 오늘?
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